와우! 야, 뭐야 이거, 야! <laughs> 미친, 이게 뭐야?
Oh, God.
야, 이게 어떻게 살인이야, 미친!
I gotta get out of here.
야, 그리고 언덕에 가려져서 안 보였다니까, 이거? 야, 내가 진짜, 내가 일부러 죽였으면 내가 이해를 하지.
Oh, poor thing. Poor thing. Come here. Come here. Okay. Lord have mercy.
야포! 좋아.
후후후 이클리피아님, 저는 당신의 추악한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어우!
Yeah.
후후후.
내가 말 걸어갖고 나한테 정신 팔려가지고 죽은 거야? 말 하나 잡아봐야 5달러라고요? 아우! 야, 뭔데, 미친! 아니, 뭔데 도대체, 지금. 아니, 뺑소니에. 난 도와주겠다고 했는데 사람 죽질 않나. 그래, 원래 이렇게 뛰어넘어야 됐던 것 같은데. 잠깐, 어떻게 됐었나? 야, 이건 아니지. 야, 진짜 이건 아니지. 여긴 것 같지 않아요, 여기?
Yep. Ah, shit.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내가 널 살리기 위해서 달려갔다 온다. 야, 죽어가나, 죽어가나 봐. 저 반짝반짝거린다. 야, 제발, 야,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There you go now.
아이, 멍청한 놈.
Game?
포커야? 나 포커 할 줄 모르는데?
Sure. I'll play a few hands.
남자라면 올인.
I better go all in.
쫄리면 뒤지시든지.
Okay, let's do this.
There.
Hardly a big finale from me.
Don't laugh.
이겼다! 3.66달러를 획득했습니다.
Christ's sakes. Mm-hmm. Come to me.
아, 심리전을 흔들어 놓죠. 심리전으로 흔들어 놓읍시다. 자,
In your own time.
I just a little wager.
쫄아서 관둘 수도 있어. 콜, 미친.
야, 이건 진짜 기회 왔어, 기회 왔어.
Well, look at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I'll call.
야, 얘 뭐, 이건 못 먹어도 간다.
I reckon I'll go all in.
야, 올인.
Damn it, I'm going all in.
올인? 올인? 야, 올인, 올인.
Relax, take it easy.
Could have been worse.
Excuse me, gentlemen.
3이나 8이 나올 수도 있었어.
Reverend! Reverend Swanson! Where'd you go?
3이나 8이 나왔으면 이겼다고.
Excuse me.
조금만 더 빨리, 조금만 더 빨리. <laughs> 야, 살아있어? 안 죽었어! 아, 안 죽었어요! 나 실패할 줄 알았는데, 미션? 여기선 지금 사람을 저 절벽에서 던졌는데도 미션 실패 안 해? 아니, 내가 그 부축해야 될 사람을 절벽에서 던졌을 때는 괜찮아. 그건 괜찮은데 그 사람이랑 조금 벗어나면 미션에 실패합니다. 잠깐, 잠깐, 잠깐. 딱 한 가지만 실험을 해보죠. 야, 이건 또 죽어. 그것도 초스피드로 죽어요. 물에 빠지자마자 죽었어. 아니, 낙사 방금 버그 아니었을까? 아니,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아니, 얘 무슨 2초 만에 죽었잖아. 버그였어. 나 또 버그 본 거였어. 뭔 할 때마다 버그 보냐? 아니, 난 진짜 하루에 몇 개씩 보는 것 같아, 버그를.
Yep.
어, 미안, 야, 미안, 미안, 미안. 야, 미안, 야! 아니, 미친 무슨 이거 가지고 지명수배야. 야, 지명수배가 그렇게 만만해? 원래 여기였나 보다, 여기.
Yep.
아닌데, 아. 뭐지, 어디지?
Oh, shit.
근데 죽진 않았어.
Okay, boy.
방금 똑같은 데에서 했는데 왜 이번에는 또 멀쩡히 섰지? 아, 이게 레벨이 높아져서 안 넘어지는 건지. 아닌데? 아까 전엔 더블 클릭하니까 뛰었던 것 같은데? 뭔 차이지? 어쩔 때는 살짝 뛰고 어쩔 때는 안 뛰고 어쩔 때는 저기하게 뛰고.
Yep.
아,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근데 이거 방금도 더블 클릭, 아니 더블 탭 했는데도 그냥 멀쩡히 뛰었어요. 도망치기는 뭘까?
Scoot, boy.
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Hey, easy now.
도망치게 하는 거잖아, 이건. 도망치기가 아니라.
Easy, boy. You're
내가 말 입장에서 도망치는 거라고요? 그럼 먹이기는 말 입장에서 아서한테 먹이는 건가요? 아서를 이끌고 아서를 쓰다듬고. 브라질. 그러려니 합시다. 가자.
A nice warm patch. Must have dozed off, but I wake up.
근데 불 붙이는 도구가 있어요?
Hey, what are you doing? Get back on your horse.
뭐야, 뭐야, 뭐야. 아, 미친, 부딪힌 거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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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야, 말에 타라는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말타기가 세모키예요. 말타기가 세모키인데 목조르기 키가 세모키야. 너무 현실적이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말 타려다가 사람 목 조르는 것 정도는 되게 현실적인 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레고가 떠오르네 이거.
alone.
게이지를 채우려면 아니 Alt 누른 다음에 뭘 눌러야 쏘는 거지? 아, 뭐야. 아니 이 키를 왜
Anymore. Kid, just calm down.
Alt 누르고 그래.
Leave me alone.
Alt를 다시 눌러냈다가
Now calm down.
You want to dust up? You got it. Be interested to hear about this. I'll plug you one, I swear.
아니, 근데 이거 너무하지 않아요? 나 지금 잠깐 목 조르고 저기 한 건데, 나 계속 쳐맞고만 있는데, 내가 지명수배 걸려가지고 저기 한다니까?
Be on my way.
야, 죽였어, 죽였어. 아니, 사람 목 한 번 딱 잡았는데, 야, 이건 정당방위를 넘어섰잖아.
You're dead. Your days are over, you son of a bitch!
야, 야, 왜 이 사람 범죄 저거 안 돼? 아니, 치고 가지도 않았어요. 그냥 근처에서 뛰어다녔을 뿐이야. 나 그냥 근처에서 뛰어다녔는데, 근처에서 뛰어다녔다고 날 죽이네.